발목을 삐게 되면 크게 두 가지의 문제가 생겨요. 첫 번째가, 안녕하세요, 피지스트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요, 발목을 반복적으로 이렇게 삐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 발목 한 번쯤 다 삐어본 적 있으시죠? 아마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잘 회복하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그 이후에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세 달에 한 번씩 반복적으로 삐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 발목을 삐었다 라고 하면 보통 발목 외측 인대의 손상들을 의미하거든요. 이 발목 인대를 삐고 나서, 발목 인대를 접질리고 나서 주기적으로 발목을 삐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다치고 나서 처음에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떤 부분들을 신경 써서 관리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반복적으로 발목을 삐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반복적으로 삐지 않기 위해서 내가 어떤 부분들을 신경 써서 관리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발목을 자주 삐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 이유가 있을 건데, 대개는 다치고 나서 이러다 말겠지 하고 휴식만 취하고 재활운동을 따로 하지 않은 경우에 자주 삐는 발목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발목을 삐게 되면 크게 두 가지의 문제가 생겨요. 첫 번째가 발목을 접지르면서 인대가 늘어나겠죠. 이때 인대가 자극을 받고 손상이 생길 거예요. 그 과정에서 그 주위에 있는 근육과 신경과 힘줄도 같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균형 감각의 역할을 하는 기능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이 기능은 고유수용성 감각이라고도 하는데, 인대나 그 주위에 있는 조직이 다치게 되면 이 고유수용성 감각도 같이 문제가 돼요. 이 고유수용성 감각에 대해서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감각의 기능은요, 우리가 눈으로 보지 않아도, 우리 몸을 눈으로 보지 않아도 팔과 다리의 위치를 다 알 수가 있죠. 그게 고유수용성의 기능 중 하나거든요. 이러한 기능들 때문에 우리가 발을 보고 걷지 않아도 중심을 잘 잡고 잘 걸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발목은 다양한 지면들을 걸어야 하기 때문에 중심을 잡는 능력, 균형을 잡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능들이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중심을 잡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니까 발목을 접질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발목을 다치게 되면 구조적인 문제와 기능적인 문제를 다 같이 다뤄줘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은 이 구조적인 문제는 대부분 관리를 잘해요.
다치게 되면 깁스를 하기도 하고 보조기를 착용하기도 하고 약을 먹기도 하고 휴식을 취하기도 하죠. 그래서 인대가 잘 아물고 잘 회복할 수 있도록 관리를 잘하는데, 문제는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이 고유수용성 감각에 대한 이 기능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관리를 잘 안 해요. 그런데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듯이 발목을 다시 삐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 기능적인 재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기능적인 부분은 구조적인 문제와 조금 다르게 휴식을 취하면 취할수록, 움직이지 않으면 않을수록 이 기능적인 부분들은 계속 떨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빨리 재활 운동을 시작해줘야만 이 기능적인 문제에 대해서 빨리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목을 삐게 되면 당연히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그리고 그 손상된 정도에 따라서 안정을 취하면서 통증을 줄여야 되는데, 보통 급성기의 통증이라고 하면 3일에서 5일 정도면은 이 통증이 많이 감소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통증이 가능한, 통증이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발목을 움직이고 재활 운동을 시작해줘야 돼요. 그래야만 구조적인 문제와 기능적인 문제를 다 같이 회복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다시 삐지 않는 발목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떤 운동들을 해줘야만 이 기능이 회복되고 이 고유수용성 감각이라고 하는 기능들이 회복되는지가 궁금하시죠? 이 부분은 제가 다음 편에 준비해서 오겠습니다.